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골다방 크루의 지미스입니다. 저는 오늘 오사카를 갑니다. 휴가를 받아서, 집으로부터 휴가를 받아서 저 딸내미랑 같이 가는데, 딸내미는 저기 저러고 있고, 어휴 저러고 있고, 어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이렇게 좀 조용히 갔다 올라 그랬는데, 짜잔, 노잼 듀오 같이 간다. 노잼 듀오. <laughs> 노잼 듀오. 집에서 뭐라 안 하니?
많이 뭐라 합니다.
나 팔았지?
네.
워크샵 간다 그랬지 또.
네.
이게
팀장님은 악마가 되셔가지고요.
워크샵이 아닌데, 자꾸 <clears throat> 여자친구한테 뭐라 그러고 왔어?
저요? 워크샵이요.
이게 다 나를 팔아먹고 왔구만. 이 뉴비 친구들을 좀 강하게 하기 위해서 수뽕 캠프를 차릴 겁니다. 오사카에서. 왜 오사카에서 하는지는 묻지 마시고요. 자, 복장 검사. 탑승해야 된대. 야, 이거 <laughs> 어떡하냐, 이거. 야, 이게 이런 거거든. <laughs> 이런 겁니다. 여튼 강한 mentality를 키우고 강등을 당했어도 그걸 극복할 수 있는 강한 멘탈을 수뽕 캠프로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사카에서 뵙겠습니다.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뭘 좋아? 뺏겼어.
안녕하세요. 주의 하연이에요.
안 돼. <laughs> 좀 이따가 줄게, 좀 이따가. 한마디 해줘.
2화에서 만나요. 안녕.
참나. 네, 저 오사카 도착했습니다. 오사카가 제가 한 16년에 아챔 때문에 왔었는데 7년 만에, 한 7년 만에 왔는데 사람이 무지하게 많은데 죄다 중국인 아니면 한국인입니다. 역시 연말이라서 엄청 많은 것 같고, 입국 수속 하는데 너무 줄이 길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중국보다 더한 거 처음 봤습니다. 무사히 도착했다는 거. 이게 옷 입는 게 좀 늘었네? <laughs>
어때요?
뭐
어때요?
누구의 영향을 많이 받은 거야? 얘기해줘. 솔직하게 얘기해줘.
네, 혼자 스스로 감명을 받은 겁니다.
거짓말하지 마. 원래 옷 사는 거에 돈 아까워했잖아.
<laughs> 조만간 이제 성규 선배하고 패션 대결 한번 또 해가죠.
대결 너가 이길 거야.
네.
걔는 내가 봤을 때 구제불능이야.
<laughs> 네.
폐급이야, 폐급. 하늘이 여권 검사할 때 봤어? 안 닮아. <laughs> 혼또 했잖아. 이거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
네.
그게 살쪄서 여권 사진을 안 만드는 거야. 야, 그저 여권 다시 만들어야 돼. 어? 하늘아, 여권 다시 만들자. 혼또랜다, 혼또.
아, 호텔 도착. 눈물 나네, 눈물 나. 집에 2시 반에 나와서 지금 집에서 출발한 지 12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기쁩니다, 기뻐. 아, 힘들어. 힘들었어. 네, 이제 짐 잠깐 풀고 상점가 근처 나와가지고 이제 밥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한 끼도 안 먹어서 밥을 먹어야 되고 이 친구들도 이제 배가 고플 거예요. 아침부터 아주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로컬 그냥 보이는 밥집 들어가기로 했는데 아직 못 찾고 있습니다. 아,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 잘못 들어와서 이자카야 같은 데로 좀 술집인데.
모르면 시켜 말죠.
아니, 오자마자 맥주냐고. 아니, 오늘 뭐 하이볼 파티 한다고 컨디션 먹고 오라 했잖아.
야, 오늘 저녁에 네, 먹고 오셨어요?
아니, 안 먹었지.
팀장님 오늘 죽으신 겁니다.
아, 네가 제조하게?
네?
네가 제조하게?
네. 아니, 여기 제조 전문가 있어요.
제 담당입니다.
산토리 사게? 오늘? 오늘 사게?
네, 오늘, 네, 오늘
아, 사야겠구나. 자, 한번 죽어봅시다.
네.
예. 그럼 거국적으로 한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다르다.
맛있다, 맛있다. 네.
다르다. 다르다.
아, 맛있어.
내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
네.
니네 둘 때문에 떨어진 거야.
저요? 왜요?
승리의 요정이 안 왔지, 독감 걸려서. 패배의 요정이 왔지. <laughs> 야, 신기하게 나 설마 했어. 너 자신 있었어. 전경기 풀타임을 뛰었을 때 0골 0승에 빛나는 그지만 이것도 뒤집을 수 있을 것이다라는 자신이 있었거든. 이거를 징크스를 깨고 당당하게 살아남자. 안 되더라고. 몇몇 애들이 그런 얘기를 해. 정말 이 친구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근데 좋게 생각해보면은 저 수원더비 혼자 갔잖아요. 근데 그거 역전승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 약간 승리의 기운이 있고, 야, 아쿠마의 기운이 있어.
<laughs>
2년 동안 주말을 상납해 가면서 경기를 따라다녔는데 골을 못 봤다니까요. 이기는 거 말고 골을 못 봤어요. 골을.
그러니까 그 원인이 너한테 있는 거 아닌가 싶어 지금. 근데 올해 그러니까 하늘이도 처음 같이 다니고 승원이도 같이 다니고 저도 한 경기 갔잖아, 그지?
네.
한 경기 갔잖아. 근데 갈 때마다 되게 미안해. 이게 진짜 정말 미안해. 이게 이기는 거나 골 넣고 막 환호하는 거를 좀 그런 맛에 가는 거잖아, 축구가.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못 보여주니까 미안하고 고마움이 있지.
근데 저는 갈 때마다 핫했잖아요. 플레이가.
근데 희한하게 네가 간 경기는 뭐 울산에서 막 울산 잡고 막 퇴장당했는데 막 이기고.
네. 슈퍼매치 이기고.
아, 저 슈퍼매치 이겼을 때 한번 갔어야 되는데.
야, 그거는 진짜 그 추운 날에 열기를 녹였다니까.
그건 너무 재밌었어요.
그지?
네.
단 한 골 들어갔는데 그냥 다 그 상암 월드컵 경기장을 샷다마우스 했잖아.
맞죠.
난 너네들 약해지면 안 된다.
그럼요.
여기서 좌절하면 안 되고 내년에는 더욱더 많은 경기에 참석할 수 있도록
저희 내년에 부산 원정도 가야죠.
플랜을 짜.
네.
부산 원정은 차 하나 빌려서 같이 갈래. <laughs>
멀긴 하죠.
스타리아.
스타리아요?
<laughs> 야, 이거 뭐 저기 깃발부대 이런 거 같잖아. <laughs> 이러고 다닐 일은 아닌데.
아니, 홍보대사, 홍보대사.
뭐 이러고 다닐 일 아닌데.
예, 진정한 서포터즈입니다.
좀 창피하긴 한데.
일본에서도. 아니, 그게 자랑이 프라이드죠.
아. <laughs> 해외에서 이러고 다니는 정신 나간 사람은 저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저도 창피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많이 창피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연이 TV의 하연이에요. 오늘은 아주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잡아당기지 말고.
저희가 일본 오사카에 아직도 있는데요. 그게 말이죠. 택시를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길어. 끝내주세요.
그러면 2탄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눌러주세요. 한글 패치가 되게 잘 돼 있다.
네.
진짜 어디 가든. 이거 우버 택시라고?
네네, 그겁니다.
되게 좋습니다, 택시 진짜.
TV도.
그 여기 그 차선이 바뀌잖아. 한국이랑 다 반대잖아.
네네.
좀 헷갈리긴 한다. 예전에 영국 갔을 때도 그 횡단보도 보는 거 헷갈렸는데 좀 약간 어색한데? 야, 술만 사러 왔냐? 술꾼이야, 술꾼. 어머님 이거 보고 계시죠? 이렇습니다. 하나씩 하면은 승격, 수원 승격 화이팅! 수원 승격 화이팅! 여기 옛날에 그 세계 클럽 대항전을 여기서 했었는데 그 아르헨티나의 리버플레이트라는 팀이 원정 팬들이 여기 응원해서 여기를 싹 점령한 거야.
아, 네.
여기서 응원가 부르고. 근데 그거 보고 로망을 느껴서 여기 아체 원정을 왔었는데 그게 한 벌써 7년 됐는데 참 감회가 새롭다.
네.
<laughs> 아직도 그 기억이 생생하십니까?
생생하지. 근데 많이 바뀐 듯 하면서도 비슷비슷한 것 같아.
저도 그 감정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일단 올라가면은 다시 느끼게 되겠지.
그러면은 올라가면 또 저희 원정 오는 건가요?
아, 그럼 당연히 가야지. 이거 뭐, 이번에 산 거야?
응. 콜라로 타드릴까요? 아니면은 오렌지 주스로 타드릴까요?
콜라로 타십시오. 뭐가 맛있어?
오렌지 주스가 더 맛있겠네요.
오렌지 코코넛이면은
맛있는 걸로.
한 입 먹어보고
토할 것 같지 않겠냐?
스트레이트로?
오렌지 주스 주세요.
한 입만 먹어봐요. 한 입씩만.
야, 자꾸 채널이 술방으로 간다.
네. 나 원래 남자 채널을 다 그런지 알겠어요.
한 모금씩만 먹어보세요.
홍보해도 모르니까 한번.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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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맛있네.
맛있어?
달달한데 막판에 조금.
아유, 이건 내 스타일 아닌데.
그래.
주스도 아니고, 그러니까
선배다.
나 주스 좀만 더 주세요.
주스에 아몬드 맛 나. 아몬드를 왕창 씹고 주스 마신 느낌? 쓰고 오는데?
한잔할까요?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마시면 습격하는 거다. 이 분위기 뭔데? 아, 뭐라고 말 좀 해봐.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확실히 맛있다.
술 어떻게 타드릴까요?
저 한 번 더.
스트레이트.
포항 원정도 생각나지 않냐?
네, 저 포항 <clears throat> 운전해서 갔는데 너무 힘들었어.
얼마나 걸렸어요?
4시간?
네.
4시간 반.
4시간?
다음날 미안한 거야. 얘 골이라도 들어가야. 환호성에도 한번 지르고 와야 좀 덜 피곤한데. 엄청 피곤할 거 아니야. 다음날 다 정상 출근했잖아.
응.
많이 취했는데?
수원이랑 희노애락을 같이 한.
똥을 싸고 있네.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처음 갔을 때도 솔직히 그 막내가 실수만 안 했어도 이기는 경기인데 그때부터 시작이었죠.
아, 그치.
네.
그리고 그 다음 울산전에 잡았잖아.
네, 잡았죠.
그리고 그 실수했던 막내가 그 경기 되게 잘했어.
맞아요.
이상민이야 이름이.
슈퍼매치.
그치, 슈퍼매치 보고 그 다음 경기 결장했지. 독감 걸려서. 그 팀을 강등에 보내버리고.
근데 뮬리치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야, 나는 오죽했겠냐. 탄식이야. 야, 요이지 이거.
터닝.
발리킥이었잖아, 그지? 사이드에서 잘 갔거든? 발리킥을 이렇게 바닥으로 이렇게 찼어야 되는데 뛰었어. 그러니까 공 이렇게 떴잖아.
그때 터닝슛도
아, 마지막 빅찬스였는데 그거 하나 들어갔으면은 강등 안 했을 수도 있어.
궁금한 게 있는데 고승범이 진짜 다른 팀으로 가요?
뭐 거의 됐다는 루머가 있더라.
그렇게 보내도 되는 거예요?
내가 보내냐? <laughs>
저희 수원 감독도 결정됐다는.
염기훈 감독 확정이에요.
아, 뭐 확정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어떻게 봐?
네, 그건 것 같아요.
프론토에서는 또 확정을 지었는데 지금 서명문 올라오고 이제 장난 아니니까 잠시 조금 수축되면은 발표시키지 않을까.
여론이 장난 아니잖아.
근데 수원 팬들은 거의 다 확정으로 알고 있던데요.
난리 났다는 게 어떤 의미인 거예요? 강등한다는 거예요?
반대한다고. 예.
왜요?
레전드를 또 잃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 강등이 되면은 황금 타임, 황금 시간이 바로 올라와야 돼. 1년 만에. 왜냐면 처지면 계속 못 올라와. 그럼 1년 만에 올라오려면은 그 2부에서 1부로 올린 경험이 있는 감독이거나 강단 있고 뭐 이런 검증된 감독이 와야 되는데, 수원은 매번 검증된 감독이 거의 안 왔었잖아.
음,
맨날 초짜나 뭐 리얼블루에서 수원 출신 감독 갖다 꽂아놓고 지면 뭐 안 되면 경질시키고 방패막이 삼고. 근데 이제 최고의 레전드잖아, 염기훈이. 근데 그 선수를 또 방패막이
네, 그쵸.
음.
삼을 것인가에 대한 그 팬들의 우려와, 두 번째는 경험이 없잖아. 이 초짜 감독을 우리 팀이 더 중요한 순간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거는 뭔가 탐탁지 않은 거지, 당연히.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 결과론이. 근데 꼭 수원은 결과론적으로는 나쁜 쪽으로 흘러갔어, 모든 상황이. 우려하는 대로 우려가 됐고, 그 현실이 됐고. 아, 진짜 너무 고생 많았고 고맙다. 화이팅 하자.
화이팅!
네. 네, 오사카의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피곤한데 좀 잠이 잘 오지 않아서 잠깐 영상을 켰는데요. 답답한 마음뿐이에요. 이제 지금 찍는 날짜로는 이제 새해가 얼마 안 남지 않았는데 아직까지도 팬들이 답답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나아지질 못하고 우리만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발목이 잡힌 느낌이 지금 계속 드는데요. 솔직히 뭐부터 해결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팬들이 원하는 내년에 그 승격이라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그 골든타임이 이렇게 허비되는 것도 많이 속상하고 답답합니다. 하지만 또 이 팀을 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답답한 마음도 간직하려고 합니다. 얼른 빨리 정상화가 좀 되기를 바라고, 놀러 와서도 수원 생각뿐이에요, 솔직히. 기쁜 마음도 있지만 놀러 와서도 이 수원 축구가 빨리 우리가 원하는 대로 진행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지금 축구 시즌이 끝났는데 되게 좀 편안한 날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가 좀 개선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